윤은혜가 추천하는 어린이집 수건 득템 후기입니다. 쁘띠맘 무염 핸드타올 사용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부드럽고 안전한 우리 아이 수건 정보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 파티몰 어린이집 이름자수 고리수건 5장이 17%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러운 40수 공룡 디자인 수건으로 아이의 즐거운 등원을 응원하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프롬코튼 핸드타올 10개 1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0수 코마사로 제작되어 아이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어린이집 수건으로도 안성맞춤. 3위입니다. 깜찍한 동물 디자인의 어린이집 답례품 수건 세트 41% 할인가로 5,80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들이 좋아할 부드러운 핸드타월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2위입니다. 어린이집 수건으로 딱 데일리라이크 마이버디 핸드 타월 5종 세트가 할인 중이에요. 부드러운 혼합 색상 타월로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6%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우리 아이 손을 부드럽게 감싸줄 쁘띠맘 무염 핸드타올 40수 코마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이름 자수와 고리가 있어 어린이집에서 사용하기 편리해요. 20%